앞으로 자동차세나 과태료를 내지 않은 체납 차량이 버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행정당국이 그동안 주로 주차장 등에서 단속해왔지만 경찰과 합동으로 일반 도로까지 확대했기 때문인데요. 체납 차량 단속 현장을 안준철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오케이. 5건.
교차로 네거리에서 진을 치고 있던 구청 단속 차량에 세금 체납차가 적발됐습니다.
5건 체납이고요. 예, 체납액은 79만 3,740원이에요.
무전 연락을 받은 교통경찰이 차를 세우고 구청 직원들이 체납 사실을 고지한 뒤 번호판을 영치합니다.
내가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니라 천안 사는 사람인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징수촉탁을 해서 4건 이상은 타족에서 번호판 영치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경찰의 단속 카메라도 쉴 새 없이 돌아가며 과태료 체납 차량이나 대포차를 감시합니다.
자동차 명의 이전을 하지 않은 속칭 대포차는 소유주와 운행자가 달라 실질적인 징수에 애로점이 많습니다.
대전시와 경찰이 도로에서 첫 합동 단속에 나선 것은 고질적인 체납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난달 말 현재 대전의 자동차세 체납액은 전체 세금 체납의 51%인 267억 원. 대전경찰청이 올해 부과한 과태료 504억 원도 38억 원만 납부됐을 정도로 체납이 심각합니다. 이번 단속은 자동차세를 3번 이상 내지 않거나 도로교통위반 과태료가 30만 원 이상인 차량이 집중 단속 대상이 됐습니다. 시내 교차로 5곳에서 2시간에 걸친 합동단속 결과 대전시는 33대를 적발해 1,600여만 원, 경찰은 38건 300여만 원의 징수 효과를 올렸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도 정기적인 합동단속을 통해 올바른 납세 문화와 법질서 확립 분위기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